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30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8시 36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오늘 마이너스 2.2% 정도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66,700원입니다. 자, 그래서 뭐 삼성전자도 제가 뭐 꾸준히 리뷰를 진행해드리고 있죠. 삼성전자 제가 이제 11월 27일 날에 또 제가 마지막으로 또 리뷰를 진행을 했었었고, 그래서 삼성전자는 일단 이제 우리는 이제 이런 이제 61,300원 이런 이제 레벨에서 이제 돌파 매매를 진행을 했고, 여기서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제 홀딩을 해서 들고 가고 있는 부분이고, 오늘날의 부분에서 조금 이제 하락하는 음봉이 된 캔들이 조금 이제 떠줬어요. 그래서 역시 이제 마찬가지로 가격이 만약 빠져주게 된다면은 만약에 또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관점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저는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64,400원대, 그리고 만약 추가적으로 가격이 더 빠지게 된다면 우리는 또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이제 63,000원대 이런 레벨에서 우리는 또 지지 서포트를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우리는 지금 이제 퍼센테이지로는 오늘 관점에서는 한 8.81% 정도, 그리고 요날 이제 27일 날 기준으로는 이제 한 11.26% 정도 이제 수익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오늘 이제 캔들이 조금 이제 빠지긴 했는데 오늘 이제 코스피 시장이 좀 빠졌죠. 오늘 이제 우리 또 코스피 시장을 보게 된다면은 역시 이제 동일한 그림이 이제 나와 주시는 걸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 선물 시장 같은 경우에도 오늘 우리나라 시장이 움직이는 시간대에 가격이 좀 이제 빠졌다가 그래 우리나라 시장 장이 끝나고 나서 이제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조금 이제 다시 이제 말아 올려준 그런 이제 모습이고요. 그래서 오늘 뭐 이제 새벽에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봐야겠죠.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제가 이제 보는 시점 같은, 제가 보는 시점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는 이제 월봉 기준으로 이미 시그널이 터졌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더 높아요. 그래서 삼성전자를 조금 이제 장기적인 트렌드로 이제 본다면은 꾸준히 들고 가시는 게 맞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매도 레벨을 이제 제가 뭐 따로 잡아 드릴 건 이제 없을 것 같고, 만약에 삼성전자를 보유하지 않고 이제 나는 이제 좀 매수를 하고 싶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1차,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64,400원대 그리고 63,000원대 이런 레벨에서 또 서포트 레벨 한번 찾아볼 수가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 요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